오늘의 큐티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제목 성전 파괴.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지방에서 사역을 시작할 때 많은 사람들도 따라다녔지만 종교 지도자들도 많은 질문을 하였습니다. 십 장에서는 이혼에 대하여, 십일 장에서는 고난, 십이 장에서는 부활, 그리고 큰 계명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포도원에 일하는 악한 농부의 비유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가 자기들에게 빗대어 말씀하신 것을 알고서 예수님을 붙잡으려고까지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셔서 가르치실 때에 율법학자들을 조심하라고 하십니다. 그들의 위선에 대해서 경고하신 것입니다. 율법을 과시하면서 동시에 차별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종교 지도자들과 달리 율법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전 재산을 헌금하는 가난한 과부를 예를 들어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은 총 세 번에 걸쳐 세워졌습니다. 솔로몬이 세웠지만 무너졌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세웠지만 역시 무너졌으며 헤롯 왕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재건축한 예루살렘도 무너졌지만 한쪽 벽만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웅장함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감탄하지만 이미 예수님은 열매는 없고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꾸짖으시면서 예루살렘 성전도 파괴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전 파괴에 대한 징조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약 사십 년 뒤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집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은 성전이 무너질 것임, 오 절부터 십삼 절은 성전 파괴에 대한 징조. 일 절에 보면 성전이 무너질 것을 이르시는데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이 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 절부터 육 절에 나옵니다. 예수님은 헤롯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세운 예루살렘 성전의 외형적인 찬란함에 감명을 받지 않으시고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표징 행위를 통해 예고하신 것을 고수하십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군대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성전이 파멸될 것을 이르시는데 아직 화열이 계속되고 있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 감람산으로 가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에서는 가장 긴 말씀을 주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시대의 종말과 관련된 사건들에 대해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흔히 마가의 묵시라고 불립니다.
삼 절에 보면 재난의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마가복음 십삼 장 삼 절부터 십삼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부터 십사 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칠 절부터 십구 절에 나옵니다. 감람산은 올리브산인데 예루살렘 동쪽으로 기드론 계곡을 건너 바로 인접한 곳에 있습니다. 스가랴 십사 장 사 절에서 이 산은 주의 오심과 관련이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이 구절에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라고 하는데 성전 파멸과 이에 부수되는 사건들은 이 세상이 끝나려 한다는 징조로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라고 하였는데 또는 무슨 일이 일어나리까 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제자들은 어떤 비정상적인 우주적 격변이 시대의 종말의 도래를 예고해 줄 것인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오 절에 보면 이 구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라고 하였는데 예수님의 답변 십삼 장 오 절부터 십삼 절은 세상의 종말에 앞서 일어날 전 세계적인 사건들과 혼란을 묘사하고 있다고 봅니다. 육 절에 보면 이 구절을 이십이 절과 연결시켜 보면 많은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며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너희는 전쟁에 대한 소식과 소문을 들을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일들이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 그러나 끝은 아직 아니라고 하십니다. 관련되어 있는 성경 구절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이 절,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팔 절에 보면 이 구절에 재난의 시작이라고 하는데 고통과 재난은 산모가 아기를 해산할 때의 고통과 같은 것으로서 인자의 도래에 앞서 있을 것입니다. 구 절에 보면 재난의 징조가 나오는데 마가복음 십삼 장 삼 절부터 십삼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부터 십사 절에 나옵니다. 이 구절에 조심하라고 하였는데 동일한 경고와 약속이 마태복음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다른 문맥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형이 동생을 죽게 내주고 아버지가 자식을 내주고 자식들이 부모를 거역하여 일어나며 죽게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관련된 구절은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과 미가 칠 장 육 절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 구절에 미움을 받을 것이나 라는 말이 나오는데 같은 말씀이 열두 사도를 선교를 위해 파송할 때 예수님께서 주신 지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성전 파괴를 통해 세상의 종말의 모습을 보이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세상 끝나는 날에 우리 주님께서 오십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인 종말신앙, 부활신앙, 재림신앙인 것입니다.
세상의 끝이 올수록 많은 적 그리스도들이 등장하여 여러 가지 고난이 닥칠 것인데 그럴수록 믿음을 지켜야 하며 이겨내야 합니다. 마지막 시대가 되면 될수록 복음을 전하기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만큼 복음이 필요한 곳도 많아지겠지요. 전도는 퇴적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순간까지 그리스도인들이 감당해야 할 사명입니다. 복음을 전하다 미움을 받기도 하고 고난을 당하기도 하겠지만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꾸준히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합니다.